안녕하세요. 땅땅땅입니다. 오늘은 내 연봉이 대한민국에서 몇 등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이 연봉 순위를 활용해서 부동산 투자할 때 뭔가 투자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초적인 마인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 투자의 시야를 넓혀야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물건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요. 이 영상으로 내 연봉 수준 확인해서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동기부여도 되고 평소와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투자의 특징을 알아볼게요. 직장인들이 많이 하는 재테크 투자가 주식이랑 부동산인데, 이 주식에 대비해서 부동산의 특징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식은 숫자의 연속이다. 모든 게 숫자로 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뭔가 정량화된 지표가 많아요. 주가, 시가총액, 그 다음 기업의 실적에 관련한 영업이익, 순이익, 또 이 기업의 실적을 정량화된 투자 지표로 또 만드는 PER, PBR, ROE 같은 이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거래 횟수가 굉장히 많죠. 장이 열려 있을 때는 몇 번이고 사고팔고 할 수 있고, 심지어 야간 선물 시장도 있고, 글로벌도 있고, 언제든지 실질적으로 24시간 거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상대적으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 주당 1,000원 미만의 100원대 단위의 주식도 있고, 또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모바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주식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 부동산 투자는 어떨까요? 부동산 투자는 주식에 비해서는 투자 관련 지표는 상대적으로 적다. 주식처럼 뭔가 차트와 거래량과 여러 가지 투자 심리를 활용해서 그것만 보고 부동산을 사는 경우는 없죠. 그리고 부동산은 개별성이 강하다. 이 말은 뭐냐면 각각의 위치와 층, 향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개별성이 강해서 가격이 딱 정해져 있지 않은 거예요. 삼성전자 얼마, SK 하이닉스 얼마, 이렇게 부동산 물건 하나하나마다 가격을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다. 그나마 가격이 가장 뚜렷한 종목이 아파트인데요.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구조가 통일되어 있고 거래량이 많고 가격에 좀 입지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어서 시세를 분석하고 이 시세보다 싸게 사는 데 집중하면 되는데, 아파트 외에 다세대, 상가 같은 경우는 각각의 위치, 구조, 상권 등이 너무도 다르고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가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부동산 물건을 분석을 할 때 주변의 입지나 임대 시세를 통해서 가격을 역으로 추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부동산 투자는 입지 분석이 좀 중요하다는 말인데, 보통 이 입지 분석을 어떻게 하느냐?
입지 요소들을 최대한 정량화시켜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나의 경험이나 가치관, 그리고 내 현재 경제 상황 등을 굉장히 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인 요소로 분석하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다행히 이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 잘 맞아 떨어져서 투자를 잘해서 돈을 잘 벌면 다행인데, 여기서 한번 우리 스스로 냉정하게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내가 지금 집을 사본 경험이 얼마나 되는지, 또 투자 목적으로 또 산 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내가 만약 직장을 다니고 있다. 그러면 장사나 사업 경험이 없다는 얘긴데 내 스스로 정확하게 상권 분석이라는 걸 제대로 할 수 있는지 냉정하게 따져보면 나의 투자 안목이나 주관은 굉장히 시야가 좁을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협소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간단하죠. 투자에 대한 나의 시야를 넓혀야 한다. 이게 말이 쉽지 나의 주관적 판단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다른 각도로 볼 수 있는 습관을 들여야 지금 당장은 이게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진 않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바뀝니다. 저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조금 다르게 생각하니까 이게 처음에는 티가 안 나는데 애쓰다 보니까 처음보다는 조금 낫더라고요. 이 시야를 넓히는 게 거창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별거 아닙니다. 우선 시야를 넓히려면 나의 주관적 요소를 배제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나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 그러면 나의 어떤 부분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쉽게 생각해 볼게요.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정량화하기 쉬운 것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제일 쉬운 게 나의 경제력이겠죠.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의 연봉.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의 연봉이 다른 사람에 비해 어떤 수준인가, 나의 연봉 순위. 이거를 객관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게 이 투자 시야를 넓히는데 한번 기초 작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연봉 순위를 파악해서 나보다 연봉 많은 사람, 아니면 반대로 나보다 연봉이 작은 사람 입장에서 투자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 나보다 연봉이 작은 사람은 이 부동산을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 나보다 연봉 많은 사람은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이 부동산을 가치 있게 볼까? 저는 이런 식으로 의문을 던지고 분석을 해보니까 조금씩 다른 각도로 입지 분석이 되더라고요. 연봉 순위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간단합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이 단체의 사이트에서 나의 연봉을 입력하면은 내 연봉이 전체 근로소득자들 중에서 상위 몇 퍼센트인지 계산을 해줍니다.
같이 해볼게요. 네이버에 한국납세자연맹이라고 치고 한국납세자연맹 사이트에 들어가면 연봉 탐색기 배너가 있습니다. 이거 빨간 박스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고 연봉 탐색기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연봉 탐색기에는 내 연봉만 입력하면 이렇게 많은 정보를 보여주네요. 단순한 연봉 순위 외에도 연말 정산이나 아니면 회사와 연봉 협상을 해야 할 때 유용하게 나의 세금 부분을 확인해서 협상에 활용하라, 이런 취지로 이런 탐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다음을 누르면 희망 연봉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 연봉은 아니지만 희망을 담아서 8천만 원 좀 높은 연봉을 입력을 해볼게요. 이 연봉 순위에 대한 근거를 여기 나와 있는데 보니까 연말정산하는 근로자 1668만 명 중에서 나의 연봉 순위가 몇 등인지 알려준다는 거 하고요. 2014년, 좀 오래되긴 했지만 2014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든 거라고 하네요. 꽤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하기 눌러볼게요. 보면 연봉 8천만 원은 1668만 명 중에 100만 등 정도 되네요. 이거를 100분율로 하면 100명 중 7등 안에 드는, 상위 10% 안에 드는 굉장히 고액 연봉이네요. 여기 내 연봉 말고도 중간 연봉, 평균 연봉에 대한 금액이 나와 있는데, 중간 연봉은 전체 근로소득자들을 일렬로 쭉 나란히 세웠을 때 제일 가운데 있는, 딱 중간에 있는 근로자 연봉이라는 말이고요. 2200만 원이네요. 평균 연봉은 말 그대로 평균 전체 근로소득을 근로자 수로 나눈 연봉. 2014년 기준으로는 3100만 원 정도 되네요. 네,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연봉 8천만 원을 받았을 때 내가 내는 세금이 얼마이고 거기에 그걸 제한 실수령액이 얼마인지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연봉 8천만 원 받으면 세금을 약 1,300만 원 정도 내고요. 한 16% 정도 되네요. 그거를 제한 84%, 연 6,700만 원 정도가 내 통장에 실제로 들어오는 돈이고요. 이게 월로 나누니까 한 560만 원 정도 되네요. 네, 연봉 순위는 이렇게 한국납세자연맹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면 되고요. 다시 우리 연봉을 어떻게 활용해서 투자 시야를 넓힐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다시 얘기해 볼게요. 일단 가정을 내 연봉을 아까 입력할 때처럼 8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좀 생각을 다시 해볼게요. 남들이 볼 때는 이 연봉 8천만 원은 진짜 많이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막상 연봉 8천만 원 받는 자기 자신, 내 본인은 내가 엄청 고액 연봉자구나 이렇게 생각을 잘 못해요. 못할 거예요 아마.
평소 내 연봉에 대한 체감을 못한다. 그래서 투자할 때도 내 기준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연봉 8천만 원의 직장인은 저축도 많이 할 수 있고 대출도 상대적으로 잘 나오겠죠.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할 때 보통 아파트 위주로 생각을 하고 아파트 전세 아니면 좀 더 무리해서 매매까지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할 확률이 높겠죠. 물론 지금은 서울이 많이 오르고 규제가 심해서 대출이 많이 안 나와서 힘들겠지만 요런 메커니즘으로 생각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내 연봉이 8천만 원 정도면 나랑 매일같이 보는 회사 직장 동료들도 다 연봉이 비슷한 수준이겠죠. 그러면 나랑 비슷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럼 이러다 보면 아, 이렇게 생각해서 투자하는 게 맞구나, 요렇게 의식의 흐름이 흘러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본인의 기준, 본인의 상황으로만 투자할 부동산을 찾는다고 하면 예를 들면 저기 저 지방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지방에 90년대에 지은 한 30년 된 오래된 다세대 빌라, 이게 막 투자 기회가 있다, 꼭 사면 1, 2년 후에 오른다, 이렇게 만약에 정보가 나한테 들어왔을 때 아, 이거 좋다 이러면서 흔쾌히 살 수 있을까요? 아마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못 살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거기서 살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자기 위주로 생각했는데 자기는 거기서 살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못 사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의 그 가격대의 집을 시세가 어떤지 한 번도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싫은 거죠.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거기 빌라 사면 누가 거기 세 들어오냐. 보통 사람들이 최소 아파트에다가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들어오지 누가 그 빌라에 거기 들어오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왜냐하면 다 사람들이 자기처럼 연봉 8천만 원 정도 받고 비슷한 수준으로 생각하고 생활한다라고 생각할 확률이 되게 높은 거니까. 그래서 충분히 자금 여력이 되고 대출 신용도 좋아서 남들보다 유리한 위치에 있는데도 이렇게 본인 위주로만 계속 투자 시야를 한정시켜 버리니까 기회가 와도 잡지를 못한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연봉 순위를 확인을 했잖아요. 이렇게 연봉 순위를 확인하면 아, 내 연봉 수준이 대한민국 전체에서 몇 등인지 알 수 있으니까 나 말고 다른 등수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 부동산을 바라보는지 이런 다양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시뮬레이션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죠. 연봉 3천만 원 받는 사람들의 입장, 아니면 5천만 원 받는 사람들의 입장, 이렇게 하나 둘 생각을 하다가 이제 연봉 말고도 사람들이 사는 지역, 나이, 결혼 여부 등 이런 다른 변수들을 하나씩 더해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이게 곧 수요 분석이 되는 거예요.
수요 분석이 되니까 입지 분석이 더 잘할 거고, 그러다 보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영상 내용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은 각각의 개별성이 강해서 입지분석이 중요하다. 입지 분석에는 내 주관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 내 주관을 최대한 객관화시켜야 정확한 입지 분석이 가능한데, 이거는 연봉 순위를 활용해서 객관화 연습을 해야 한다. 이 객관화 연습이라는 건 여러 사람 입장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투자의 시야를 넓혀서 기회를 잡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한번 바로 내 연봉이 몇 등인지 확인해 보세요. 단순히 연봉 순위를 확인하자는 게 아니고 이걸 토대로 조금 다르게 다른 사람의 시야로 생각해보는 계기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